치고 나가는 거 장난 아니네. 예.
그러니까 공기 하나 갖고 하는 거하고 오일하고 연비하고 틀리다니까.
야, 그 또 다른 차원이 <laughs> 치고 나가는데 너무 부드럽게 치고 나가고 이 변속될 때 소리가 안 나고 저 충격도 없네.
응. 그렇지. 공기 하나 갖고 맥터보 하나 갖고는 소리가 약간 틀렸지.
이야, 어, 아니, 야, 이게, 이, 이게 이 시너지 효과 이게 같이 달아야 돼. 이게 다 풀세트로 해야 돼.
그러니까 우리 라세파워 단 사람들이 난리 나쁘지.
어마어마합니다. 어마어마.
그 얘기를 하니까.
어마어마합니다. 이. 변속될 때 이게, 이게, 이게 느껴지잖아. 근데 그것도 없이 그냥 스무스하게 그냥 쓱 들어가고 오네.
응?
<laughs> 희한하네, 희한해. 막 치고 나가니까 그래. 이게, 이게 부하가 안 걸리니까.
진동도 그만큼 또 줄어들고.
에, 야. 차고 한번 더 가봐, 가봐야지.
운전할 맛이 나지. 운전할 맛이, 운전의 신세계지.
운전할 맛이 나네, 운전할 맛이 나. 이게, 이게 쿠션도 좋지. <laughs>
뭐, 뭐,
장난 아니네, 장난 아니다.
라세파워 없는 차를 또 몇 탕 끌어보니까 아무리 차가 좋아도 이 퍼센트 부족한 게 있다.
아, 이 퍼센트 부족한 게 있잖아, 내가 알잖아. 그래도.
예, 라세파워 맛을 본 사람들은 그 경지의 맛을 알아야 되는데, 그 모르니까 차만 좋으면 왠지 알고
음. 아, 그치.
오일만 갈아갖고는 절대 안 돼. 삼세끼 밥만 먹어갖고 대가리 고기도 먹고 과일도 먹고 그래야 체력도 좋아진 거하고 똑같아.
음. 당연하지. 그치. 맞습니다.
밥 세끼만 먹는다고 살가리.
맞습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밥 세끼 맛만 알고 있지 고기 맛을 모르는 기라.
이거 지금
<laughs> 과일 맛도 모르고.
탄수화물 먹어갖고는 힘을 못 쓰지. 예.
그런 경지까지 가야 되는데 그런 경지까지는 못 가질 것 같아.
단백질도 먹어주고. 야, 이거 저 악셀레다를 쭉 밟고 가다가 뭐 때도 뭐 그대로네. 그대로. 뭐 뒤에서 당기는 것도 없고, 어, 뒤에서 당기는 것도 없고 그대로 쭉 가네.
그렇지. 땡기는 것도 없고 뭐
알피엠이다.
이렇게 그러니까 풀 실은 차가 오히려 깡통 실을 때보다 연비가 더 좋다는 얘기가 풀을 실으면 탄력을 계속 받고 도바에서도 힘을 쓰고 올라가니까 별로 안 먹는데 이거 이제 평지에서고 내리막이고 계속 악셀 페달을 밟아야 되는 기라.
어, 그럴 거야. 에, 탄력도. 에, 중량이, 예. 예.
깡통을 시, 깡통 되나.
그러네, 그렇지. 예.
그게 연비가 더 떨어질 때라 하잖아요.
예.
깜짝 놀랐지, 저도. 예.
완전히 기어가지 않는 한 어느 정도 속도를 내려면 그 악셀레다를 저 엔진 힘을 가- 써야 되거든.
커민스 사백십 원쓰리 그 백팔십만 넘은 차는 우리 것 달고 백이십만 넘게 탔는데 지금 요, 요 사십 단계에다가 맥터보 사 단계에다가 이 해주니까 구십 킬로미터를 가야 오히려 연비가 좋대. 팔십 킬로미터 갈 때보다.
야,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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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젊은 친구 아이가?
짐도 무거워야 되고. 응.
그거 했네? 나한테 막 물어봤었더만은, 맥터보.
어?
사우나 자, 자주 만나거든. 예.
오히려 뭐 구십 킬로미터를 가야 된다잖아요. 그리고 짐이 무거워야 더 연비도 좋다잖아.
<laughs> 그, 그, 그거를 누가 믿겠냐고, 사람들이.
그렇지?
음, 누가 믿겠냐고. 음, 짜고 치는 고스톱이라지.
그래.
아이고.
짐 싣고 나서 전화 줘봐.
알았습니다.
응, 조심히 갔다 와.
고생했어요.
응.
들어가세요, 형님.
안녕하십니까. 자동차 고장 예방 백신기를 개발한 매직 맥가이버 발명가 정선모입니다. 예, 엑시언트 오사공 엘 오사공입니다. 에, 이 차는 사, 이십삼 년 동안 파워텍 사사공 수리라 가지고 서울 냉동을 뛰다가 이 서울 수도권을 뛰니까 겨울에는 염화칼슘에 노출이 되니까 이제 저 탑고리가 삭아갖고 결국 탑이 안 올라가서 바꿨습니다. 어, 세상에 엔진을 앞으로도 오 년은 더 쓴다고 생각을 했는데 탑고리가 내려앉아 가지고, 어, 지지대, 저 지지대 저게 내려앉아 갖고 도저히 견적을 내갖고 저기 수리를 해도 수리하는 사람들이 포기를 했답니다. 그래서 할 수 없이 이 차를 십구 년식을 사왔는데 그런대로 뭐 관리가 잘 된 차라 좋습니다. 어, 오늘은 삼십오 단계를, 어, 장착을 할 겁니다. 에, 철거해 가지고 한번 구매를 하면 신형 나오면 또 보상 판매해주고 여기까지 왔습니다. 이십육 년째 하면서 이렇게 또, 아, 기술이 계속 발전을 해갖고 맥터보까지 이렇게 지금 사 단계를 마우라까지 오 단계를 해갖고 운행해 보니까 한 단 가까이 힘이 좋아진 것도 경험했고 너무너무 운전하기가 편하고 힘 상승이 되는 걸 경험을 했답니다. 자, 오늘은 그러면 이 차가 또, 어, 중고차를 산 이유는 우리 라세파워를 장착해 버리면 새 차 때보다도 더 좋은 성능이 나온 걸 알기 때문에 일부러 중고차를 샀습니다. 자, 이게 부담이 없어요. 이게 부담이 없기 때문에 제일 무난합니다. 저 차가 고장나는 원인은 딱 세 가지예요. 어, 유로포 파이브 식스로 오면서 마우라에 촉매가 들어가고 이지알이 생기고 하면서, 어, 차 열이 높다 보니까, 어, 열에 의해서 뭐 헤드도 빨리 나가고 가스킷 종류, 라이너 고무, 또 어, 실린더 블록까지도 나간 차들이 있습니다. 예, 열을 견딜 수가 없습니다. 그 이유는 이 마우라가 육백 도 이상의 열이 나야 하기 때문에, 어, 겨울에도 육백 도 이상의 열이 안 나면 디피에프 재생이 빨리 야, 되기 때문에 이 촉매를 바꿔야 되는데 촉매가 또 고가잖아요. 고가다 보니까 그런 현상이 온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환경을 위한 차다 보니까 차는 차대로 열 때문에 한여름에 열, 어, 엔진은 맛이 갑니다. 한여름에 맛이 가는데 한여름에 견딜 수가 없습니다. 견딜 수가 없으니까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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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조 탱크 같은 것도 이것도 빨리 나가고 인터쿨러도 빨리 나가고 라지에타도 빨리 나가고 터보도 빨리 이 멍이 들고 하여튼간 뭐 열 높아갖고 좋을 게 없는데 이게 결국은 환경을 위한 차가 그만큼 힘든 겁니다. 예. 그리고 이 차가 보니까 어, 삼팔오, 삼팔오입니다. 아, 삼팔오, 어, 타이어를 꼈네요. 삼팔오를 끼게 되면 연비는 좀 떨어집니다. 왜냐하면 여기 접지면이 넓기 때문에. 그런데 안전성은 있어요. 어디 차가 흔들릴 때, 그리고 핸들을 놨을 때 반드시 갑니다, 차가. 그래서 흔들리지 않는다. 안전성이 있다. 그리고 저, 저 넓으니까 또 연비는 떨어지지만은 좀 타이어 수명도 오래 갑니다. 예. 그러니까, 어, 삼팔오 초레라들은 내가 봤을 때 삼팔오 앞 타이어 두 개 껴가지고, 어, 손해볼 건 없을 것 같아요. 타이어 값이 비싸서 그러지. 예. 그리고 이 마우라 촉매 때문에 열 나는 그걸 좀 잡아주고, 또, 어, 카본이 많이 형성이 돼요. 카본을 잡아주면 만 가지 고장의 원인을 제거를 한다는 얘기죠. 카본이 자관 엄청납니다. 공기 들어가는 모든 에어라인의 밸브 같은 거 이런 거 콤프부터 시작하고 피스톤 대가리까지. 피스톤 대가리가 왜 붙습니까? 엔진이 왜 붙습니까? 보십시오. 그 카본이 꼈잖아요. 카본이 까고 시커보잖아요. 이게 카본이 연소 과정에서 들어가갖고 고착이 돼버린 겁니다. 그게 연소 환경이 좋아져갖고 나쁠 일이 없어요. 가, 오일 교환 시점이 되면 연비, 연소 환경이 나빠져요. 새 오일 교환했을 때보다. 근데 우리 걸 장착을 하면, 음, 달아졌잖아요. 이거 중심을 못 잡으니까 이거 달아지잖아요. 어, 그러니까 우리 제품 자체가 연소가 잘 되기 때문에 이렇게 이런 고착 현상이 안 일어납니다. 파워텍이 이래가지고 많이 맛이 갔잖아요. 근데 우리 걸 장착한 차들은 이런 현상이 없다는 걸 제가 증명을 해 보였습니다. 연소 환경이 좋아지면 또 인젝터도 보합니다. 인젝터. 카본 이렇게 분해해 갖고 밖으로 꺼내는 기능이 있어요. 우리는. 예.
그리고 맥터보입니다. 맥터보. 맥터보. 날개가 없다. 용접을 하지 않았다. 이게, 이게 특징입니다. 예, 뭐, 와류기는 손으로 접어도 효과는 있어요. 어떤 것도. 그리고 자기 차에 맞는 게 진짜 효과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항상 점도를 유지하기 때문에, 어, 세월 점도를 유지하는 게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이 세 가지만 잡아줘 버리면 정비공장 갈 일이 그만큼 없다는 얘기입니다. 아, 결국은. 예. 이분은 뭐, 이십, 이십칠 년째 사용 없습니다. 저보다 일 년 먼저 제가 이 사업 하기 전에 사용했던 분이기 때문에 세차장에 이십칠 년 동안 장거리 뛰면서 안 갖다 준 돈만 해도 얼마인지 한번 계산해 보세요. 얼마인지. 연비 절감은 뭐 그건 보너스고, 정비공장 그만큼 덜 간 것도, 어, 계산해 보세요. 그래서 제가 세차 때 달아갖고 폐차할 때까지 이십 년 쓰면 차 한 대가 공짜라는 얘기가 그 얘기입니다. 이, 이분이 이십삼 년 동안 파워텍 사사공 타는 동안 거의 다가 두 대 내지 세 대를 바꿨답니다. 자기하고 같이 장거리 뛰는 분들이 최소한 두 대 내지 세 대. 그러니까 차를 자주 바꾸면 그만큼 또 이 감각상각이라는 게 있잖아요. 어, 그건 무시할 수가 없습니다. 예, 한번 또 장착을 해보겠습니다. 예, 전부 장착했습니다. 월동 준비까지 했습니다. 아, 엔진은, 예, 엔진은, 에, 열을 잡아야 됩니다. 겨울에는. 여름에는 열을 또 빼야 되고, 이게 적용되기 때문에, 에, 지금 이 차가 지금 삼십오 단계를 장착했습니다. 오리지널로 삼십오 단계, 보급형이 아니고. 그리고 우리 라세파워는 한번 쓰고 버리는 제품이 아닙니다. 평생 다 못 쓰고 죽는 제품이다. 또 신제품이 나오면 신제품도 보상 판매를 또 해준다. 어, 그래서 여기까지 왔는데 이분은 이십칠 년 동안 썼습니다. 이십칠 년 동안 세차장에 돈 갖다 준 게 없습니다. 미션 오일, 대어 오일 외에는. 예. 예, 그리스 친 거 외에는. 예. 그러니 그것만 해도 그만큼 시간을 절약했다는 얘기 아닙니까? 시간이 돈이 아닙니까? 꼭 오일값만 돈입니까? 어? 그리고 정비공장 갈 일이 그만큼 줄었고, 어? 그게 기본입니다. 예, 참 안타깝죠. 그런 거 보면 제가 아무리 자동차 고장 예방 백신기라고 얘기를 해도 열 잡아주고 카본 잡아주고 오일 점도가 항상 깨끗하면 에이, 에어드라이를 빼보면 압니다. 우리 걸 장착해가지고 에어드라이가 더우면, 더러우면 아직도 저 엔진 속에 카본이 덜 벗겨졌다는 얘기예요. 중고차들은 특히. 그리고 어느 날 갑자기 또 많이 나올 때가 있어요. 이 중간 호스에 카본이 껴 있다가 이제 이게 분해하는 기능이 있기 때문에 왕창 나와갖고 또 많이 나올 때가 있어요. 그럴 때는 수시로 빼가지고 청소하고 더블유디 갖다가 뿌려갖고 청소하니까 괜찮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런 분들이 있어요. 저는 내가 일일이 알 수가 없잖아요. 제가 대행차를 잘 안 한 지가 벌써 어, 오래됐기 때문에. 자, 요즘 차들은 오토기 때문에 에어드라이가 그만큼 중요합니다. 카본이 껴버리면 어, 티슈 저 이것도 고장 나잖아요. 고장이 잘 나고. 그래서 멀쩡한 차가 견인되는 차들 중에는 기아가 안 들어가고 티슈가 작동이 안 되니까 견인된 차들이 꽤 됩니다. 그리고 이 차는 다행히 씨제이포까지 열한, 엘 오사공이라도 씨제이포 오일을 열라고 돼 있습니다. 그러면 디피에프가 그만큼 안 막혔다는 얘기예요. 디피에프 자체가. 예. 자, 이것도 앞에 막는 것도 이렇게 빠실빠실한 거 있어요. 어, 빠실빠실한 걸로 해야 이게 안 달라붙습니다. 예.
막 호스가 있으면 막 호스 거치장 주는데.
예, 순환됐습니다. 오일도 팔 리터가 더 들어갔습니다. 오일 여분이 많기 때문에. 자, 맥터보 오 단계에서 또 삼십오 단계 라세파워 해서 나봐. 악셀 페달 밟아보시죠.
어우, 빨간색 가지고, 예, 빨간색 가지고 바로 반응이 엄청 빠릅니다.
또 맥터보고 또 다르지요? 이게 바로, 이게 바로 이 라세파워의 이제 날개를 달아버렸어요. 맥터보와 라세파워가 날개를 달았기 때문에, 어, 풀 버전, 풀 컨테이너 싣고 간 차가 깡통 싣고 올 때보다 기름이 더 작게 먹더라잖아요. 질이 나버리니까.
부하를 없어지니까.
그리고 새 차에 바로 다니까 또 그런 차도 있고.
음, 부하를 없어지니까.
지금 저, 저, 저 백팔십만 뛴 커미소 사백십이 그래. 혼실을 쓸 때가 연비가 더 좋대. 탄력을 계속 받으니까.
장난 아니다, 장난 아니다.
오케이. 유격 자체가 악셀 페달 유격이 하나도 없어졌지.
예, 예, 예.
바로 반응 보여주지.
바로 반응이 오네.
오케이, 오케이. 바로 그겁니다. 자, 브레이크 밟아봐. 브레이크도. 브레이크도 더 뻣뻣해졌을 거야.
야,
예, 바로 이겁니다. 우리 사장님은 맥가이버만 나갔고 차 한 대는 공짜일 뿐더러 아파트도 한 채 공짜로.
이십, 이십사 년 만에 바꿨습니다.
응? 야, 참 이십사 년 만에 이처럼 차를 바꿨으니 이 얼만큼 아, 안정적으로 어, 스트레스 안 받고 할부 스트레스 안 받고 어, 운전했겠습니까?
이십사 년 만에.
예. 안전운전 하시고 항상 광고 많이 해주시고 부자 되시기 바랍니다. 이제 이 차가 또 이십 년 더 탈 겁니다. 감사합니다.